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31일이고요. 모처럼 오늘은 이제 원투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자, 얼마만인지 다 때려치는 거 아니냐, 원투 때 파냐 막 그러는데 구독자님들이 참. 근데 사실은 그 시기에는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생활 낚시를 저는 이제 병행을 하기 때문에 그 시기에 한참 막 고등어, 삼치, 뭐 갑오징어, 쭈꾸미 할 시기에는 또 저는 그걸 또 진심으로 그 생활 낚시를 하고, 또 이외에 또 걔네들이 이제 살짝 이제 좀 안 나올 시기에는 이렇게 원투 낚시를 하러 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서해 가을 시즌이 이렇게 막바지에 다다랐으니까 이제 다시 이제 원투를 또 시작을 해야죠. 그래서 지금 대상어는 최근 태안에 장어들이 핫합니다. 야, 이거 부탄가스 뭐 이 동해에서 막 한참 그런 데서 나오는 장어들이 지금 태안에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해서 태안에 장어를 잡으러 나왔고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포인트 하도 말씀드려서 제 배가 지금 이게 살이 아니에요. 욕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불러요. 그래서 포인트를 알려드리니까 거기 안 나오는데 너 때문에 갔는데 나온다고 한다고 욕을 먹고.
나온다고 했다고
그래서 저번에 이제 한참 얘기를 안 하다가 <laughs> 욕을 먹고, 그래서 어찌가나 뭐 어떻게 얘기를 하나 안 하나 욕을 먹지만, 얘기를 하면 쓰레기에 막 많은 분들이 조그만 포인트에서 막 서로 칼싸움하고 이래서 차라리 그거보다는 차라리 안 알려드리고 차라리 태안 어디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까지만 하면 힌트가 되잖아요.
안 알려주면 안 알려준다고 욕먹고.
아, 지금 태안에 장어가 나오는구나. 그럼 태안에 어느 포인트를 가볼까? 이렇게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요즘에 포인트를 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도 이렇게 장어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장어가 막 쏟아지고 있거든요. 큰 사이즈의 장어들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튼실한 지금 태안에 이만한 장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레드펄스 GT30425. 아, 오랜만에 원투 때 들었고요. 그 다음에 채비는 저희 항상 좋아하는 애령스네이크 천칭 2단 채비 사용할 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제 간조. 지금 오늘 물때가 이물이에요. 낚시하기 딱 좋은 물때고, 그 다음에 간조 시간이 오후 6시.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들물서부터 날물까지 다 볼 수 있는 물때인데, 예보가 한 만조 즈음 돼서는 이제 바람이 터진다 그래요. 그래서 만조가 됐는데 바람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이제 철수할 거고요. 왜냐면 잡을 만큼 잡았을 거 아니야, 그 시간이면. 그래서 철수를 할 거고, 만약에 바람이 안 터진다 그러면 날물까지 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제 써니가 최근에 이제 어깨가 안 좋아서 오늘 원투 낚시 안 할 것 같고, 이제 옆에서 이제 구경만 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간조 지났기 때문에 오늘 6시 20분 간조라서 간조 지났기 때문에 빨리 지금 낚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던져놓고 잠시 후에 드릴 말씀 있으면 또 드리겠습니다.
자, 캐스팅 할게요. 자, 오랜만에. 자, 나는 저 하얀 등대 쪽을 보고 쳐놓, 하나는 빨간 등대, 자, 하나는 이쪽으로. 자, 하나는 이쪽으로 쳐놓고, 아직 이 포인트는 아무래도 저희가 처음 와서 좀 탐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 나오는지. 자, 하나는 이쪽에 던져놓고, 다른 하나는, 자, 어느 포인트든 한시가 <laughs> 내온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한시 쪽에. 자, 캐스팅 할게요. 움직이지 마. 바람 부네. 원줄이 엄청 날리는데. 자,
자기가 낚시 시작하니까 바람이 부네.
그러니까 짜증나네. <laughs> 자, 지금 저희가 오랜만에 나와서 오늘 대상어는 이제 장어가 대상어인데, 어? 배 나가는 것 같아. 배. 누나, 수아 일로 와봐.
어? 배 나간다.
배가 나가는 것 같아. 잠깐만. 얘 왼쪽, 아니야, 왼쪽은 괜찮을 것 같은데 오른쪽 일단 내가 하나 거들라고.
로드 걷어야 돼요, 수아씨.
이렇게 그 내항은 이제 배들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배 나가는 걸 잘 보고 배가 들어오고 나감을 항상 이제 파악을 해야 낭패를 보지 않으니까.
하나 더 걷어야 돼?
아니야, 안 걷어도 될 것 같아. 얘는 내가 볼게. 둘 다 한꺼번에 문제가 생길까 봐 그러는 거지 뭐. 내가 하나, 내가 하면 돼. 왔어, 왔어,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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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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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들물 시작되면서 이제 입질이 들어왔네요. 그래. 이럴 때는 반 바퀴 살짝 감아봐. 좀 전에 쳤으니까, 아니, 그렇게 하지. 항상 여기를 잡으면 감각이 무뎌. 그러니까 여기를 잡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어, 스톱. 기다려. 자, 오늘 잔챙이 잡을 거 아니기 때문에 가져갈 때 챔질 할게요.
수아씨 거 살짝 들었다가 나와요, 로드를.
들었다가
예.
살짝.
살짝 들어봐요. 가져가나.
왔으면 놔둬.
없으면은 다시 내리고 텐션만 살짝 감아줘요.
텐션만. 동시에 나가네, 배들이.
조금 더 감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됐어요, 됐어요.
그렇지.
예.
근데 어쨌든 이렇게 입질을 해주면 좀 이따가도 들어와. 기다리면. 그게 물고기라면.
이러다가 수아 씨가 먼저 잡겠는데.
당연하죠, 이거는.
<laughs>
코치한테 낚시를 져본 적이 없어요.
자, 잠시 후에 제가 이런 사이즈의 붕장어를 보여드릴 테니까 <laughs> 자, 기다리고 계세요, 이제.
그건 뭐야? 어? 어디서 났어, 그거? 야, 나 커피 끓이려고 사온 거야.
<laughs> 야, 왜 시작부터 왜 초를 치고 그래.
어? 어?
자, 이만한 거 보여드릴게요.
됐다고. 어? 그거는 수아 씨가 먼저 잡을 것 같은데?
너 좀 이따 오른쪽 것도
로드를 수아 씨, 들어요. 들어봐봐요.
살짝 들어, 살짝.
예. 들어갖고 약간 텐션을 약간, 예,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땡기라는 게 아니야. 기다려보라는 거야. 쭉 그러면 가져가. 만약 있으면 투두둑 친다든가.
없는데.
그럼
없어. 조그만 우럭, 애럭들이 좀 있나 보다.
지금 보니까 50m, 60m 권에 지금 <laughs> 친구가 입질 오는 거 보니까 온 거 같은데? 50m, 60m 권에 고기가 있나 본데.
아니야, 150m 정도 무슨 소리야. 아까 날아가는 걸 찍었었나?
<laughs> 아니야, 기다려. 아쉬울 게 없어. 왜냐면 얘네가 먹으려면 그걸 어쨌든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
그리고 이게 오징어라 그 지렁이면은 조금 입질이 빠를 텐데 오징어는 예, 질겨서 애들이 물고 흔들어도 잘 안
그래서 먹을 때까지 놔둬야 돼.
얘네가 뜯어먹어요?
떨어지고 그 물고 흔들죠.
그냥 한 번에 삼키는 게 아니라 이게.
물고 흔드는데 작은 애들이면 오징어가 아까 그게 사이즈가 크니까 못 먹고 예, 막 물고 흔들다가 이제 놓고 흔들다 놓고 이제 그러는
아, 그래서 막 이렇게 흔들리고.
그러니까 오른쪽 거 왔어.
거고, 이렇게 입질이 오면은 저렇게 로드를 루어대처럼 이렇게 들고 있으면 원투대가 라인이 막 100m 이상이라 안 느껴질 것 같아도 이게 다 텐션만 잡고 있으면 다 느껴져요, 손끝에.
맞네. 저렇게 들고 있다가.
예. 그래서 들고 이렇게 그 물고기 앞에서 먹이를 살짝 뺏어오는 느낌으로 살짝 당겨주면 고기가 약간 공격성이 있으니까 도망가나? 아, 이거는 물고 내려왔는데? 예, 그런 식으로 살짝 들어봐봐요.
나처럼 살짝 들어.
살짝, 살짝만 당겨봐요.
고기가 있으면 훅 후두둑 가져가.
조금 한 10cm? 예. 조금 더 당겨봐요. 조금 더, 조금. 근데 이럴 때 도망간다고 생각하고 확 무는 애들이 있고, 예. 그리고 만약에 입에 자동방이 돼 있으면 도망가려고 얘가 몸부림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손에 그 입질이 전해지고, 그러면 후킹을 딱 하면은,
없으면 다시 내려놓으면 돼. 나 지금 뭐 없거든, 딱. 자, 이거 오늘 오징어도 오징어지만 우리가 지금 바늘을 크게 쓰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 잔챙이는 못 가져갈 거야.
차이는 바로
아, 걸르는 게 나아, 잔챙이. 그러면 이걸 확인하려면 그냥 16호 바늘 끼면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뭐, 무슨 고기인지.
작은 애들이 바로 나오지.
근데 사이즈 좀 붙한 장어를 잡으러 온 거지 뭐. 씨. 잔챙이야 뭐. 씨.
왔어, 왼쪽 거. 달려있는 거 아닌데? 형님 어차피 다시 던지셔야 되니까 걷어보세요. 뭐 있나? 있어, 있어. 거기 달려있네. 그래, 달려있어서 그런 거네. 울어, 울어, 울어. 그래도 한 편 한 편 돼. 이거 있나 본데?
저거 물고 있는 것 같아. 형수님 거, 현수님 거, 형수님 거, 얘네.
이건 있어. 늘어졌어. 아니, 원줄 늘어졌어.
아니, 라인이 원줄이 늘어졌잖아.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물린 거야, 이거.
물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왔다 갔다 하잖아, 지금.
응. 챔질. 챔질. 그렇죠.
응.
있어요. 됐어. 이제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요.
한 번만 챔질하면 돼요. 자꾸 흔들면은 초리에 감겨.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계속 가면.
그냥 감아요.
뭐 있어.
그냥 감아.
커, 사이즈 커.
위로 올리지 말고.
오, 펌핑 가지고 그대로 가면 돼요. 그대로 가면 돼요. 그대로.
그냥 감아야 돼.
네, 여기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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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커. 왔어, 왔어. 일단 있는 거예요. 이거 무조건 있는 거예요. 원줄이 늘어졌기 때문에.
걸려서 그런가?
아니, 있어, 있어. 있잖아.
있어요.
어. 오, 그래.
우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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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왔어, 왔어, 왔어. 사이즈 좋아, 좋아. 야, 왔어. 야, 거봐. 오잖아, 오잖아. 원줄. 바로 코앞에 있네. 야, 코앞으로.
다시 감아서 딱 형수님 던진 자리에다가.
사이즈 좋네. 야, 기가 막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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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자, 한 마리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아, 나 진짜. 여기 이거를 잘, 목을 따. 잠깐. 자, 이거 무조건 있는 거예요. 원줄 딱 늘어지잖아. 예. 아니, 그거 앞에 뭐 있는 것 같아요.
오빠는 딱 술 그냥 한 병 이렇게 그 얼음에다가 타서 딱 한 병 딱 먹고 앉았을 때.
사원이 형님. 어.
근데 물에다가 얼음물에.
있죠, 있죠? 또 왔어, 또 왔어. 야, 이거 봐. 야. 봐봐. 형님, 이게 정답인 거야. 이게 정답이라고. 오늘 정답을 봐봤어. 너 뭐 어떻게 던져야 돼, 너 지금? 일로 오라고. 바로 앞에다, 코앞에다 던지라고. 자, 코앞에 던져야 된다고.
자, 오늘 10월 31일 일요일, 지금은 이제 현재 시각 3시 넘어서 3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11월 1일이 됐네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장어를 잡으러 왔는데, 보셨죠? 자, 장어. 제가 잡은 건 아닌데 어쨌든 장어 두 마리, 사이즈 좋은, 딱 까니까 한 손바닥 딱 나오더라고요. 두 마리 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가 생각한 시간대에 사실은 입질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입질이 들어왔는데 아까 보셨겠지만 입질이 들어왔는데 그때 저희가 일부러 잔챙이는 다 거르겠다 해가지고 사이즈 세이코 20호 바늘에 오징어 바늘을 오징어 미끼를 썼는데, 그 잔챙이, 그게 다 잔챙이 장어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바늘 꼬아놓고 뭐 이렇게 끝에 오징어 끝에만 물고 이렇게 하는 입질이었는지, 어쨌든 뭐 잔입질은 진짜 굉장히 많았는데 제대로 가져가는 입질은 없었고, 그래도 형수님이, 복병이, 써니가 요즘 어깨가 아파서 원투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써니도 없고 그냥 내가 그냥 다 잡아버려야겠다 했는데 <laughs> 형수님이 복병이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형수님만 4마리, 강피디 형님도 우럭 잡으셨나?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조과가 저희 생각보다는 이제 그 못한 조과지만 어쨌든 저희가 붕장어 보여드리기로 약속했잖아요. 제가 붕장어 보여드린다고 그랬지 제가 뭐 다른 약속 안 했잖아요. 했나? <laughs> 근데 어쨌든 제가 붕장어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약속을 지켰으니까, 물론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오늘 저희 일행이 이제 이렇게 잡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포인트 어딘지 말씀 안 드리는 거 아시죠? 왜냐하면 이 쓰레기 때문에 지금 뭐 저희 지금 여기 저희 먹은 것도 물론 있지만 쓰레기 다 깨끗하게 치웠고요. 장어 잡은 거 아무래도 목 따고 그냥 걸어놓으시면 바닥에 피 흥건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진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좀 혐오감 안 느끼게 바닥에다가 이제 비닐봉투 깔고 이렇게 피 받았고요. 이거는 저희가 집에 가서 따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근처에 쓰레기 모아놓은 데다 이거 버리시면 거기 쓰레기 산이 되니까 항상 집에 가셔서 이거 그냥 그 분리수거, 그냥 병이랑 이런 거 분리수거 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이 종량제 봉투로 버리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태안에 장어 잡으러 한 번 더 올 것 같고요. 그때는 좀 부탄가스, <laughs> 그 다음에 마리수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